제오십팔 화 서모의 은공을 잊지 않은 다산 선생. 어린 나이에 어머니가 하늘나라로 소풍을 갔다. 하늘이 무너지는 슬픔과 충격을 다 필설로 형용하기가 어렵다. 다산 정약용은 아홉 살 때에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 아홉 살은 초등학교 이 학년의 어린 나이다. 그는 슬픔을 딛고 일어섰다. 어머니를 잃은 다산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준 것은 서모 잠성김씨였다. 다산은 진주 목사를 지낸 아버지 정재원과 숙인 해남윤 씨의 넷째 아들로 출생했다. 그의 형제자매는 서형제를 포함하여 모두 아홉 명이다. 아버지는 처복이, 부인복이 없어 장가를 네 번 갔다. 가족사의 불행이자 비극이 아닐 수 없다. 아버지는 첫 부인 의령남씨와 둘째 부인 해남윤씨, 다산의 모친을 그리고 측실 황씨마저 세상을 떠나 모두 세 명을 잃은 슬픔을 겪었다. 통한의 도망의 아픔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아버지 정재원은 십육 세 때의 남덕하의 딸인 십칠 세의 의령남씨와 천칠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일 결혼하였다. 남씨는 팔 년 후인 천칠백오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향년 이십사로 운명했다. 진사 정약현을 낳았다. 정약용의 큰 형님이다. 남씨가 세상을 떠난 다음 해인 천칠백오십삼 년 부친 이십사 세 칠월 육일에 윤덕열의 딸인 이십오 세의 해남윤씨를 속현하였다. 이십오 세는 당시로서는 노처녀였다. 윤씨는 우리 문학학사 큰 족적을 남긴 고산 윤선도의 육 세 손녀이자 자화상국보 제이백사십 호를 그려 우리 미술사에 큰 획을 그은 공재 윤두서 손녀이다. 윤씨는 삼남 일녀를 낳았다. 즉 유배지 흑산도에서 명저 자산어보를 저술한 정약전과 최초의 천주교 전교회장으로 신유사옥대에 첨수당한 정약종과 정약용이다. 딸은 이승훈에게 시집을 갔다. 이승훈은 천칠백팔십사 년 북경 북천주당에서 그라몽 신부에게 영세를 받은 한국 최초의 영세 신자로 천팔백일 년 이월 서소문에서 사형을 당했다. 다산의 어머니 윤씨는 결혼 십팔 년 되던 천칠백칠십 년 십일월 구일에 사십삼 세로 세상을 떠났다. 당시 정약용은 구 세였다. 윤씨 사후 다음 해인 천칠백칠십일 년 부친 사십이 세 금화현의 처녀 황씨를 측실로 맞았으나 오래지 않아 운명했다. 부친이 사십사 세 때인 천칠백칠십삼 년에 사역원정 동지중추부사 김이택의 딸인 이십 세의 잠성김씨를 측실로 삼았는데 당시 정약용은 십이 세였다.
서모 김씨는 삼녀 일남을 낳았다. 큰딸은 영의정을 지낸 번암 채제공의 서자인 채홍근에게, 둘째 딸은 나주목사 이인섭의 서자인 이중식에게 시집을 갔으나 모두 일찍 과부가 되었다. 셋째 딸은 일찍 죽었다. 아들은 정약횡인데 부인 세 명이 요절하는 불행을 겪었다. 서모는 남편이 떠난 지 이십일 년이 되던 천팔백십삼 년 칠월 십사일에 세상을 떠나니 향년이 육십이었다. 이런 가족사의 불운으로 인하여 결과적으로 부친은 정실 두 명과 측실 두 명을 두어 다산의 어머니는 네 명이다. 아버지가 정실과 측실을 동시에 거느린 것이 아니다. 첫 부인 남씨 사후에 윤씨를 속현하였고 윤씨 사후에 황씨를 측실로 삼았으나 오래지 않아 세상을 떠나 다시 네 번째로 김씨를 측실로 들인 것이다. 위의 서모 김씨는 중인의 딸이라는 이유로 인간이 만든 굴레인 신분제도의 희생자였다. 김씨는 정실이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소생이 모두 서출들과 결혼을 하였으나 일찍 과부가 되었고 아들 정약횡의 부인 세 명이 연이어 요절하는 불행을 겪었다. 다산이 쓴 서모 김씨 묘지명을 보면 가슴이 시리고 아리다. 다산은 묘지명 이십사 편을 썼다. 선배 및 지기를 비롯하여 자신의 묘지명 이 편과 근친들의 것이다. 이십사 편 이외에도 요절한 자녀들의 광명 사 편이 있다. 자신보다 먼저 이승을 하직한 서모와 며느리와 그리고 요절한 자녀들의 묘지명을 썼다. 이를 읽지 않아도 그의 가족사가 평탄하지 않고 비운과 참척이 거듭되었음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정작 아홉 살 때 세상을 떠난 친어머니 해남 윤씨에 대한 묘지명은 쓰지 않았다. 그 이유는 알 길이 없다. 네 명의 어머니 중에서 유일하게 서모 김씨 묘지명만 있다. 그는 서모의 마지막 가는 길을 보지 못했다. 서모가 세상을 떠난 천팔백십삼 년 당시 그는 강진에서 귀양을 십삼 년째 살고 있었다. 다산은 서모 묘지명에서 어머니를 잃은 십이 세의 자신에게 친어머니처럼 잘 보살펴준 고마움을 회상하고 추모의 정을 곡진하게 형상화하였다. 허약했던 다산은 병치레가 많았다. 그는 머리에 석회와 이가 많았으며 부스럼이 잘났는데 서모께서 손수 빗질해주고 고름과 피를 씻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바지와 적삼과 버선을 빨래하고 꿰매며 바느질하는 수고를 담당했는데 그 노고는 자신이 장가를 든 뒤 애야 그만둘 수 있었다고 회상하며 추모하였다. 다산은 잠성 김씨는 자신의 서모였음과 서모의 삶의 행적을 기록하여 후인들이 이를 알도록 하기 위하여 묘지명을 지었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서모의 은혜를 잊지 않은 인간, 다산의 따스한 성품과 아름다운 인간애를 만나게 된다. 출처 김상홍 교수.